좋은 아침입니다. 2월 9일 수요일입니다. 계사일입니다. 바로 뱀날이죠. 그죠? 뱀은 뭡니까? 닭을 만나도 좋아하고 원숭이를 만나도 좋아하고 소를 만나도 좋아하겠죠. 근데 뱀은요, 개를 만나거나 그죠? 돼지를 만나거나 하면 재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계수는 무토를 좋아하죠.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 무자의를 좋아하는데 이것을 무계합화를 합니다. 오늘 검정색 옷을 입으시고 숫자는 일자 6자로 쓰시고, 예, 방향은 북쪽이겠죠. 성품이 아주 총명하고 그죠? 자기 능력이 아주 임무에 충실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계수는 정화를 싫어하죠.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이를 싫어. 이것을 정계충이라 그럽니다. 예, 교사, 약사, 임대업, 한의사, 유통, 숙박업이 좋고요. 건강으로는 간, 교통사고, 피부병, 탈모, 감정기복이 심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띠별 운세, 뱀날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띠별 운세, 쥐띠부터 봅시다. 뱀날입니다. 오늘 모든 게 불타오른다 그러네. 사업도 연애도 예, 건강도 예, 뭡니까 금전도 매매도 모든 게 불타오른 그런 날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자, 사유축 건국이죠. 사주가 금입니다. 자, 보니까 예, 밤에 사업이 불타고 금전이 불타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다 좋은데 연애는 없다 그럽니다. 자, 봅시다. 예, 범띠 봅시다. 범띠도 오늘 봅니까? 일이 바쁘네요. 금전이 들어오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모든 게 바쁜데 연애는 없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아주 분주한 날이네요. 아주 바쁘고 사업이 잘 되고 금전이 들어오고 매매, 성사, 청약 다 좋은데 여기도 연애가 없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사업운, 건강운 모든 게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도 바쁜 하루가 되네요. 연하의 남자 운이 있고요. 매매운, 성사운, 연애운, 금전운, 건강운 모든 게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분주한 하루가 되네요. 더, 그죠? 돈도 되고 매매도 성사도 되고 사업도 되는데 연애가 없다. 그래서 그래 좀 우울해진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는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연애운 좋고 매매운, 성사운, 금전운, 건강운, 뭡니까? 여행운 모든 게 좋, 학업도 좋겠죠. 자, 원숭이띠입니다. 신합수겠죠. 역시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시집 장가를 가게 되고요. 그죠? 일단 매매, 청약, 이사, 금전, 사업 모든 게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도 금전은 좋고 매매운, 성사운, 사업운, 건강운, 학업은 다 좋은데 여기도 연애는 없답니다. 개띠 원진살 볼까요? 원진살, 예, 전화위복이 되네요. 낮에는 헤어지고 밤에 다시 소개팅을 만났는데 좋은 소개팅이 있어서 연애운이 다시 좋아지고 사업은, 금전은, 예, 이사운 모든 게 좋은데 오전에는 좀 조심하세요.
자, 뱀띠 볼까요? 뱀띠도 역시 연애는 없답니다. 그러나 사업은 좋고 매매, 성사운, 금전은 이사운 다 좋고 학업도 좋은데 오늘은 연애 없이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